지난 시간에 선생님이랑 같이 관계대명사를 공부를 하다가 간단하게 우리가 분사의 개념에 대해서 정리를 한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선생님이 분사란 이렇게 물어봤을 때 어떻게 정의를 내려야 된다고 알려줬는지 혹시 기억이 나십니까? 네, 분사는 이렇게 정의를 내려야 된다고 했죠. 분사는 동사를 ing나 pp 형태로 고쳐서 무엇처럼 쓰는 거라고 했죠? 네, 형용사처럼 쓰는 거라고 했습니다. 형용사, 형용사처럼 쓰는 것. 형용사처럼 쓴다는 거는 다시 말해서 명사를 수식한다, 명사를 꾸며준다, 명사를 수식, 그러니까 꾸며준다. 이런 역할로 쓴다, 쓰는 거라고 이제 이해를 할 수가 있겠죠. 근데 선생님이 분사를 설명하면서 무엇과 더불어서 설명했냐면 관계대명사와 더불어서 설명을 했습니다. 관계대명사, 그 중에서도 특히 주격, 주격 관계대명사와 비동사가 있을 때 얘네 둘이가 사라지게 되면서 이 다음에 남아있는 ing, 이 다음에 남아있는 피피가 그대로 앞에 있는 선행사를 꾸며주게 되었고, 따라서 ing와 피피가 이 다음에 이어지는 것과 더불어서 꼭 뭐처럼 쓰였냐면 형용사처럼 쓰였다고 했죠. 자, be 다음에 비동사 다음에 ing가 쓰였다는 거는 현재 진행의 의미를 가지고 있다는 거고, 뭐뭐 하는 중이다 하는 능동의 의미를 가지고 있다는 거고요. 여기 be 다음에 피피가 있었다는 거는 아무래도 수동 태에서 왔겠죠. 그러니까 수동이니까 해석이 뭐 뭐 당한다 혹은 뭐 되어진다 이런 의미가 있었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ing나 피피를 보고 이런 의미를 살려서 해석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본격적으로 분사를 이제 공부를 해볼 건데 지난 시간에 배운 거를 약간 복습하는 겸 해서 어, 선생님이 예문들을 미리 적어놨어요. 여기 보실까요? I know my friend who is taking care of his pets 이렇게 적혀 있어요. 그래서 어, 뭐하고 뭐가 생략될 수 있다고 했냐면 선생님이 여기에 있는 이 관계대명사와 비동사가 생략이 가능하다고 했죠. 그러면 I know my friend taking care of his pets 에서 여기 있는 taking care of his pets가 앞에 있는 my friend를 꾸며주는 거기 때문에 여기에 take care of는 뭐 아는 친구도 있겠지만 take care of 이건 뭐 돌보다 이런 뜻이에요.
뭐하고 있는 친구를 내가 알고 있냐면 take care of his pets. 그의 애완동물들을 돌보고 있는 친구들을 알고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는 동사에 ing가 붙으면서 지금 앞에 있는 선행사, 즉 my friend 이거를 수식하고 있는 분사가 되겠네요. 분사에 대해서 우리가 어, 좀 알아둘 필요가 있습니다. 이게 많이 쓰는 거고 또 글로 읽을 때도 상당히 많이 마주치는 애예요. 근데 ing를 보는 순간 혹은 피피를 보는 순간 이 다음에 따라 나오는 친구들이 제법 길기 때문에 어 이게 뭐지? 뭐지? 하면서 이게 독해가 막히거나 말문이 막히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좀 친숙해질, 친숙해질 필요가 있는 거예요. 여기도 보실까요? Look at the boys who are standing in line. 줄 서 있는 걔네들 좀 봐봐 에서 마찬가지로 이 관계대명사, 주격 관계대명사와 비동사가 생략이 탁 되고 나면 standing in line, 줄에 서 있는 그 남자애들, 그 소년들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는 stand가 뭐로 바뀌었나요? standing으로 바뀌면서 앞에 나와 있는 the boys를 꾸며주고 있는 형용사의 역할을 하고 있네요. 그래서 동사를 동사를 ing 꼬라지로 바꾸어서 형용사처럼 썼으니까 이것도 역시 분사가 맞습니다. 자, 한 가지 더 용어 정리해 볼게요. 이렇게 동사를 ing 꼴로 바꾸어서 분사처럼 쓰는 거를 우리가 앞으로 뭐라고 부를 거냐? 현재 분사라고 부를 겁니다. 뭐라고 부른다고요? 현재 분사라고 부를 겁니다. 그러니까 어, 여기에 현재 분사가 누구를 수식하고 있니? 라고 물어본다면 여러분들은 뭐라고 대답하셔야 됩니까? 수식을 받고 있는 명사를 찾아서 적절하게 해석을 해 주셔야 되겠죠. 네, 그러면은 또 다른 형태들도 보겠습니다. 여기 보실까요? I bought a painting which is drawn by Picasso 이렇게 적혀 있는데 여기도 마찬가지 관계대명사와 비동사를 합쳐서 빼고 나면은 I bought a painting drawn by Picasso 이렇게 돼 있죠. 그럼 여기 있는 이 by, drawn by Picasso가 앞에 있는 a painting을 꾸며주고 있네요. draw라는 동사는 그리다라는 동사입니다. 혹은 뭐 선을 긋다, 뭐 draw 뭐 이렇게 끌다 이런 의미도 있지만 여기서는 그리다예요. 그럼 이 draw가 pp 형태인 drawn으로 바뀌었습니다. 이거는 ing가 아니고 pp 형태로 바뀌었네요. painting은 자기가 보았을 때 painting은 이제 본인이 painting 그림이, 여기 있는 그림이 무언가를 그리는 게 아니고 그리, 그려지는 행위를 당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pp 형태로 쓰인 겁니다. 어쨌든 draw라는 동사가 pp 형태로 바뀌면서 앞에 있는 painting이라는 어, 명사를 꾸며주고 있네요. 그래서 어, 형용사의 역할을 하고 있고요. 따라서 우리는 이거를 뭐라고 부른다고 했냐면 분사라고 부른다고 했습니다.
밑에 문장도 볼게요. The food which is cooked by my mom is always delicious 이렇게 적혀 있는데 여기도 있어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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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ich is 요것도 선생님이 이렇게 탁 생략을 해보면 The food cooked by my mom is always delicious 이렇게 되겠죠. 그럼 여기 있는 cooked by my mom, cooked by mom, my mom이 아니죠. cooked by mom 이게 앞에 있는 the food를 꾸며주고 있네요. 그러면은 여기도 마찬가지로 cook이 요리하다라는 동사인데 이게 지금 cooked라는 pp 형태로 바뀌어서 앞에 있는 food, 음식이라는 명사를 꾸며주고 있는 형용사처럼 쓰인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를 뭐라고 부른다고 했죠? 분사라고 부른다고 했죠. 그래서 the food cooked by my mom is always delicious 문장을 해석했을 때 우리 엄마에 의해서 요리된 그 음식이 항상 맛있습니다. 이렇게 돼야 되겠죠. 자, 이해가 가십니까? 이해가 갈 거예요. 자, 동사에 ing를 붙여서 앞에 나오는 명사를 꾸며주면은 그거는 분사가 맞는데 그 중에서도 현재 분사라고 부른다고 했죠. 우리가 이제 구분을 하겠습니다. 동사에 pp 형태로 바꾸어서 앞에 있는 명사를 꾸며주는 형용사처럼 쓰였다면 우린 이거를 과거 분사라고 부를 거예요. 과거 분사라고 부를 겁니다. 그런데 이렇게 써보니까 되게 편한 거예요. 내가 만들고 싶은 그 문장에서 동사만 어떻게 잘 활용을 하면은 동사 하나만 알고 있으면은 형용사처럼 쓸 수 있는 거죠. 그런데 그게 이점이 엄청납니다. 동사를 가지고 우리가 앞에서 to를 갖다 붙여가지고 뭐처럼 쓴다고 했냐면 그 to를 갖다 붙여가지고 명사처럼도 쓰고 형용사처럼도 쓰고 부사처럼도 쓰고 또 동사 가지고 ing 붙여가지고 동명사로도 쓰고 또 동사 가지고 ing나 pp로 바꿔가지고 형용사처럼도 쓰고 하니까 동사로 가지고 활용하는 게 너무 다양하고 이게 또 사실 말하기에 편리해요. 그렇기 때문에 어 이거를 조금 더 발달시켰으면 좋겠어 라는 어떤 마인드가 자리 잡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굳이 관계대명사 플러스 be동사, 주격관대 더하기 be동사의 생략으로 ing와 pp가 앞에 나와 있는 명사를 수식 어, 어, 앞에 나와 있는 명사를 앞에 나와 있는 명사를 수식해주는 수준에서 벗어나서 그냥 동사 자체에 ing나 pp를 붙여가지고 형용사처럼 쓰기 시작했어요. 선생님, 예문을 보여줄게요. 여기 한번 볼까요? You can take the remaining food 에서 여기 있는 이 remaining이라는 거는 어디를 보더라도 어 뭐라고 해야 될까요? 이게 지금 관계대명사와 be동사의 생략으로 나와 있는 것 같지 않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요건 어떻게 된 거냐?
앞에서 설명했듯이 ing에 아, 동사에 ing를 붙여서 형용사처럼 쓰는 게 너무 편하니까 그게 발달돼서 단독으로 형용사처럼 쓰인 거예요. 이게 re, 에, remain 이라는 동사에서 온 건데 이거는 남아있다 이런 뜻입니다. 그런데 남아있다를 ing로 붙여가지고 형용사처럼 썼으니까 이건 뭐냐면 남아있는 이렇게 되고요. 그래서 뒤에 나, 아, 뒤에 나와 있는 동사, 아, 명사와 명사를 수식해주면서 이게 뭐가 되냐면 여기까지가 남아있는 음식 이렇게 되더라는 거죠. 그러니까 외국인들도 마찬가지고 우리도 마찬가지고 남아있는 이런 거를 형용사, 이, 이런 형용사를 사전에서 찾으면 되게 찾기가 애매해요. 이거, 이거 뭐라고 검색해야 되지? 막 이렇게 된단 말이죠. 그러니까 남아있다를 먼저 떠올리고 거기에 ing를 붙여가지고 형용사처럼 쓰니까 아, 우리가 원하고 우리가 말하고 싶어 했던 그런 단어를 만들 수가 있다라는 거죠. 밑에도 보겠습니다. We have to finish in limited time 이라고 적혀 있는데 we have to finish, 우리는 끝내야 돼. In limited time, 제한된 시간에. 그럼 여기서 limit, limited라는 단어도 사실 limit, 제한하다에서 온 거예요. 제한하다. 그래서 여기에 어, pp 형태로 고쳤죠. pp 형태로 고쳐가지고 limited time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제한된 시간 이런 의미가 되겠죠. 제한된 시간. 중요한 건 뭐냐? 여기는 이 동사를 형용사처럼 썼다고 했으니까 그 끝은 반드시 뭐뭐 하는, 뭐뭐 니은으로 돼야 된다는 거죠. 근데 time 입장에서 보면은 아까 여기 있는 이 time이 잘 보세요. 여기 이 분사와 수식을 받는 명사와의 관계가 time이 무언가를 제한하는 걸까요? 제한하는 걸까요? 뭔가 못하도록? 아니면은 이 time이란 것 자체가 이미 제한되어 있는 겁니까? 그래서 선생님이 지금 하고 싶은 말은 뭐냐면 분사와 명사와의 관계를 따졌을 때 이 명사와 분사와의 관계가 능동인지 수동인지를 파악해 볼 필요가 있다는 거죠. 그러면 선생님, 여기에 food는 여기 있는 food는 스스로 남아 있는 이 스스로 남아 있을 수가 없지 않습니까? 어쨌든 남겨진 거 아니에요? 이렇게 물어볼 수가 있습니다. 아주 훌륭한 질문이죠. 그럴 때는 어떻게 선생님이 설명할 수 있느냐? 여기에 이 동사 ing나 피피로 바뀌기 전에 이 원래의 동사가 자동사일 경우에는 피피가 안 돼요. 피피가 안 돼요. 그렇기 때문에 ing로 쓴 겁니다. remain, 남아있다. 그러면 을를 붙여보세요. 무엇 무엇을 남아있다. 말 됩니까? 안 되죠. 무엇 무엇이 남아있다. 무엇 무엇, 어, 무엇 무엇이 남아있다. 이거밖에 안 되네요. 그러니까 어, 얘는 자동사고 따라서 피피는 안 되니까 아, ing로 써야 되는구나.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Missing luggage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게 짐이에요. 그러면 여기는 miss 분실하다, 잃어버리다 에서 온 건데 요건 또 이상하다란 말이죠. 그럼 이 분실하다 의미에서 짐은 스스로 분실된 게 아니고, 아니, 그러니까 짐은 스스로 뭔가를 잃어버리는 게 아니고 짐이 무언가를 분실하는 게 아니고 짐 입장에서는 분실당한 거죠. 그런데 왜 여기 ing 썼냐면 요거는 이 통째로 외우셔야 돼요. 이런 건 뭐냐? 이건 관용어처럼 외우는 겁니다. missing luggage 이렇게 하면 뭐냐면은 분실품이에요. 분실품. 분실품 이상가 분실물, 분실물, 분실물이 낫겠네요. 음, 분실물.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러니까 ing나 피피로 써가지고 동, 동사를 ing나 피피로 써가지고 앞에 나오는 혹은 뒤에 나오는 명사를 수식할 수가 있는데 첫 번째 원칙은 뭐냐면 수식을 받는 명사와 동사와의 관계가 능동이라면 ing, 수동이라면 pp. 그런데 그 동사가 타동사가 아니라면 무조건 ing만 써야 되고요. 그것뿐만 아니고 이렇게 그냥 관용어처럼 쓰는 것도 찾아서 외워야 됩니다. 어렵죠? 쉬운 게 어디 있습니까? 세상에. 다 어려워, 다. 자, 그러면 감정을 나타내고 싶을 때도 우리가 형용사로 쓰는데 앞에 동사를 ing나 피피로 바꾸어서 형용사처럼 쓴다고 했으니까 분사도 감정을 나타내고 싶을 때 쓸 수 있지 않을까요? 쓸 수 있습니다. 그런데 선생님이 대표적인 동사들을 여기다 한번 적어볼게요. 일단 동사를 적고 설명하겠습니다. 뭐 어떤 거 해볼까요? Bore, 지루하게 하다. Surprise, 놀래키다. Please, 기쁘게 하다. Satisfy, 만족시키다. 그 다음에 shock, S <laughs> 철자가 shock. 그 다음에 뭐 충격을 주다. Excite, 흥분시키다. 뭐 이런 단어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감정은 조심하셔야 되는 게 감정이 두 갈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러한 감정을 주는 건지 아니면 이러한 감정을 받는 건지를 잘 따지셔야 돼요. 자, 잘 보세요. 선생님 여기 예문 하나 적어볼게요. The speech was, speech는 연설이라는 뜻입니다. 그러면 그 연설은 예를 들어서 요걸 한번 활용해 볼까요? 그 연설은 지루했어. 내가 이렇게 말하고 싶어요. 그러면 the speech was 다음에 boring, P, ing 형태로 써야 될까요? 아니면 pp 형태로 써야 될까요? 직감상, 선생님 아직 안 가르쳐줬으니까 직감상 뭘 써야 되느냐? ing를 써야 됩니다. 그런 감정을 준다면 이때는 이러한 동사, 위에 있는 이러한 동사들의 ing 형태를 쓰셔야 되고 이러한 감정을 받는다면 피피를 써야 돼요. 그래서 the speech was boring 으로 쓰는 게 맞고요. 반대로 the audience, 청중들은요, 지루함이라는 감정을 주는 겁니까? 아니면 받는 겁니까? The, the audience was bored. 이렇게 적어야 되겠죠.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한 개만 더 해볼까요? 한 개만 더 해볼게요. 뭐 시간이 조금 길어지긴 하는데 그래도 할 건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어, The news was 그 소식이 되게 놀라운 소식이었다. 이렇게 얘기했을 때는 그 소식이 소식이란 것 자체가 감정을 받는 겁니까? 감정을 느끼는 겁니까? 아니면 어떠한 그런 사람들로 하여금 그런 감정을 주는 겁니까? The news was 놀라웠다, surprising 이렇게 되겠죠. 그리고 이러한 소식을 들은 아이들은 예를 들어서 충격을 받았다 라고 해봅시다. 그러면 children, 아이들이요, were 어떻게 해야 될까요? 감정을 받은 거예요. 그러면은 ing 써야 돼요? pp 써야 돼요? pp 써야 되죠. 그래서 the children were shocked 이렇게 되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감정을 준다 이럴 때는요 ing 써야 됩니다. 근데 감정을 받는다 혹은 그런 감정을 느낀다 이렇게 쓰려면 pp 형태로 써야 됩니다. 그리고 한 가지만 더 나아가서 설명해 볼까요? 여기 있는 이 문장을 잘 보시면 몇 형식이에요? 이 형식이에요. 동사를 찾아보니까 be동사가 있네요. be동사 앞에 주어가 있죠. 주어 동사. 근데 이 be동사가 대표적인 이형식 동사이기 때문에 뒤에 따라 나오는 건 보어여야 됩니다. 근데 이 보어 자리에 들어갈 수 있는 거는 명사 또는 형용사라고 했죠. 그러면 동사를 ing나 피피처럼 써서 형용사처럼 쓰는 게 우리가 부사라, 음, 분사라고 했기 때문에 형용사처럼 쓰는 게 분사라고 했기 때문에 이 분사가 요 자리에 들어갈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선생님이 지금 들어간 걸 보여준 겁니다. 앞에 거를 차근차근히 복습이 안 돼 있다면 지금 선생님이 한 설명이 이해가 안 될 겁니다. 그런데 앞에 게 차근차근히 잘 되어 있으면은 이해가 잘 되실 겁니다. 만약에 내가 이해를 못했어. 그러면은 너무 겁먹지 말고 앞으로 가가지고 수업을 다시 한번 차근차근히 읽고 돌아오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